하면 애기 하나씩 나오면 좋죠. <laughs>
아이고, 그거 어떻게 나요?
예, 그러니까 그만큼 이 나라가 지금 걱정된다 이 말이죠, 이 나라가.
인구가 주는 거지.
예.
인구가 줄어.
그러니까 인구가 줄으니까 이제는 시 단위, 군 단위가 하나씩 없어져요. 요즘에는 유치원들이 많이 없어져요. 근데 어린이집들이 많이 없어지고 산부인과가 많이 없어졌고 이제는 대학교가 지금 없어지고 있어요. 예. 그런데 애기 낳도록 우리가 격려하지 않으면 이제 군대 갈 군인이 없어지면 자나깨나 이남을 지금 전복하려고 꿈꾸는 젊은이는 가만히 쳐들어와도 우리가 막을 사람이 없어요. 전쟁이 일어나면 여기 어르신들 나가서 싸울 수 있어요, 없어요? 누가 필요하죠? 젊은이가 필요하죠. 젊은이.
맞아요.
이거 우리가 이제 젊은이들한테 빌어야 돼요. 좀 장가 좀 가다오, 네, 시집 좀 가다오, 애기 좀 낳아다오. 네. 그래서 우리가 젊은이들, 네, 그래서 젊은이들이 애기를 낳아가지고 데리고 다니는 그 젊은이가 얼마나 예쁘게 보여요. 얼마나 아름답게 보여요. 네. 그래서 오늘 지금 예, 시작하기 전에 예, 어 노래지 노래 이제 부르고 해야죠. 네, 자 노래 듣겠습니다.